자, 이십일 번 봐볼게요. 자, which we are still taping bricks to two accelerators. 다음 글에서 의미한 바로 가장 적절한 거. If you had wanted to create the self-driving car in the nineteen fifties. 자, 만약에 당신이 이제 had 플러스 피피가 나왔네. 이렇게 나오면 had 플러스 피피가 나왔으면 우리가 말하는 것보다 가정법 뭐가 된다? 과거 완료가 되겠죠. 가정법 과거 완료 공식. 그러면 뒤에 있는 문장이 당연히 조동사의 과거형 다음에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오겠죠. 요거겠네요. 그래서 당신이 만약에 자, 천구백오십 년대에 자율주행차를 갖다가 뭐죠? 만들려고 원했더라면, 그렇죠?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뻥이죠. 당신의 최고의 옵션 might have been to strap a brick to the accelerator. 당신의 최고의 선택이라는 것은 뭐냐면 벽돌을 어디에다가 가속 페달에 묶어두는 거다. 그러면 가속 페달 위에 벽돌이 있으니까 자동으로 쭉 진행이 되겠지. 그러면 자율주행이잖아. 자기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yes, 맞습니다. The vehicle would have been able to move forward on its own. 맞아요. 그 자동차는 the가 있으니까 그 자율주행 자동차는 자, 요거 똑같이 가정법 과거 완료 뭐뭐 할 수 있었을 텐데죠. 당연히 그 스스로 앞으로 나갈 수는 있죠. 엑셀레이터 벽돌이 있으니까 쭉 나가겠죠. but, but 세모 쳐야겠죠. 그러나 그 자동차는 could not slow down, 속도를 낮출 수도 없고 멈출 수도 없고 turn to avoid barriers, 장애물을 피하기 위해서 방향을 바꿀 수도 없다는 거죠. 그러면 이 녀석은 병렬 구조, 뭐죠? slow, 그 다음에 stop, 그 다음에 turn, 병렬 구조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Obviously not ideal. 자, 분명히 이상적인 아이디어는 아니라는 거죠. The but, but, but. 근데 앞에 있는 내용에서 튼 거죠. 똑같이 이상적이 않지만 but이 나왔으니까 Does mean the entire concept of the self-driving car is not worth pursuing? 그러나 that 이하를 의미하는 것과 물어보네. 자, 그것은 뭐냐 의미합니까? 물어보는 거죠. 자, 그것을 의미합니까? 뭐를 의미하냐 볼게요. 자, 이렇게 mean 다음에 당연히 뭐가 생략되어 있어? that이 생략되어 있죠. that 이하를 앞에 있는 that은 앞에 있는 that, 여기 있는 요런 벽돌을 가지고 가속에다가 묶은 것. 그것은 자, 자율주행 자동차의 완전한 어떤 개념이라는 것. 그런 어떤 개념이죠.
여기서 개념이라는 녀석을 갖다가 치면 되겠다. 개념이, 그쵸? not에다 동그라미 치면은, 그쵸? 추구할 가치가 없다는 걸 의미합니까? 물어보는 거죠. 다시 말해서 요 녀석은 또 worth가 전치사니까 반드시 뭐가 붙어야 돼? 이렇게 ing 형태가 나와야 돼. 그래서 추구하는 이것도 어법 문제로 잘 나옵니다. 너 아니다. It only means that at a time we did not yet have the tools we now possess to help to enable vehicles to operate both automatically and safely. 아니라는 거지. 그것은 단지 that 이하를 의미한다. 뭘 의미하냐면 at a time, 그때 당시에는 우리는 아직까지는 어떤 어떤 도구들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럼 여기 핵심은 어떤 도구냐면 보니까 당연히 that이 생략돼 있겠죠. 뭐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지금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이런 장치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죠. 자, 여기 조심할 게 여기서 have란 녀석이 여기서 삼형식으로 쓰인 거야. 그치? 오형식 동사가 아니야. 그래서 여기서는 뭐다? 이렇게 to help라고 이 녀석이 여기까지가 뭐가 나왔고 오가 되고 요걸 갖다 aid 처리하는 거야. 다시 말해서 도구가 하는 거 아니지? 우리는 우리가 지금 소유한 도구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지. 뭐죠? 우리가 뭐 할 거? 이렇게 자, 자동차가 뭐 할 만큼 both 자동적으로 안전하게 작동할 수 있는 자동차가 작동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기 위한 위한 도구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고 여기서는 부사로 하면 안 되겠다. 우리가 도와주는 게 아니라 보니까 여기서 우리가 도와준다면 좀 이상하겠네. 결국은 도구가 도와주는 거지. 그러면 이 녀석은 형용사적 용법으로 보긴 보는데 이 녀석의 의미상의 주어는 뭐다? 당연히 다시 가볼게요. To help의 의미상의 주어는 앞에 있는 요게죠. 요거겠죠. 이렇게 해서 형용사적 용법으로 봐야겠네. 우리가 어떤 지금 소유한 도구죠. 그 소유한 도구는 뭐다? 당연히 그 자동차가 자동으로 안전하게 작동하도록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는 왜 이 have가 사역동사가 아니야? 목적어가 이 행위를 하는 건 맞죠. 그 도구가 이런 자동차를 가능케 하는데 강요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강요하다로 해석됐으면 이 녀석 이 행위를 하면서 강요하겠지. 그러면 동사 원형이 나오겠지만 이 녀석은 이렇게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다시 말해서 요 녀석은 오씨가 아니에요. 오씨가 아니라 이렇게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enable은 또 오형식 동사니까 이렇게 오가 나오고 이렇게 해서 뭐도 오씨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The this once the distant dreams now seems to within our reach. 자, 이것은 한때 멀게만 느꼈던 꿈이라는 것이 지금은 뭐다? 우리의 reach, 손이 닿는 곳 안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seems가 이형식 동사로 쓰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에서 뭐죠? ad 처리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일형식으로 보도 되고 또는 뭐다? 그냥 전치사 플러스 명사인데 이 녀석이 C로 봐도 상관없습니다. 여기서는 It is much the same story in medicine. 자, 여기서 핵심이네. 갑자기 여기서 느닷없이 뭐다? 이것은 우리의 어떤 의학적 이야기에서도 똑같다. 그러면 이 녀석을 딱 보는 순간에 이 녀석은 당연히 뭐를 하겠다는 거야? 비교, 대조 이야기를 하겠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어, 자율주행 자동차하고 그 다음에 뭐하고 여기는 medicine하고 비교 대조하겠다는 거야. 그러면 똑같이 하겠다는 거겠죠. The two days ago, ago가 나왔으면 무조건 이거 시제는 뭐가 돼야 돼? 단순과거가 돼야죠. 이십 년 전에요. We were가 나왔죠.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벽돌을 갖다가 가속기에다 매달았다는 거죠. 그래서 옛날 구식이었다는 뜻이겠고 앞에 있는 요 부분을 갖다가 하면 되겠네. 도구. 오늘날에는요. We approach the point where we can begin to the bring some appropriate technology. 우리는요, 어떤 지점까지 먼저 접근했다는 거죠. 어떤 지점인가를 갖다 꾸며주기 위해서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이건 관계 부사를 쓰고 있어요. 우리가 뭐를 시작할 수 있냐면 어떤 적절한 이렇게 기술을 도입하게 되는 거야. The bring to bear는 무엇을 도입하다. 이런 방식으로 도입하는 지점까지 오게 됐다는 거죠. 어떤 방식으로 이런 기술을 도입하냐면 그런 방식이라는 걸 꾸미기 위해서 그 방식은 뭐냐면 the advanced our understanding of the patient as the unique individual. 이게 핵심이겠네요. 이렇게 as가 나왔으니까 더 중요하겠죠. 그러면 우리의 어떤 환자에 대한 이해인데 뭘로 이해하는가? 고유한 개개인으로서 환자를 이해하기 위해서 뭐죠? 증진시키는 방식. 그런 이해를 갖다가 증가시키는 방식을 도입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핵심은 각각의 환자의 고유한 어떤 특성을 이해하는 거야. 그전에 이해를 못했다는 뜻이겠죠. In fact, 사실상 이건 당연히 뭐죠? 재진술이죠. 이 말을 다시 한번 풀어쓰고 있습니다. The many patients were already wearing device. 자, 각각의 환자의 특성을 이해하니까 많은 환자들이 벌써 뭐다? 어떤 장치를 갖다가 입고 있다는 거죠. 어떤 장치인가를 설명해 보니까 그 장치는 뭐냐면 그들의 어떤 Real time, 실시간으로 그들의 어떤 상태를 갖다가 모니터할 수 있어요. The which, 콤마 다음에 which니까 당연히 무슨 설명? 부연 설명이겠죠. 그리고 그것은 뭐냐면 allow가 몇 형식 동사? 딱 봐도 오형식 동사겠죠. 그래서 의사가 뭐하도록 이렇게 자, 그들의 어떤 환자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도록 허락해 준다는 거죠. 자, 환자에게서 어떤 특별한 정제된 그대 피드백이 가능한 방식에서 환자와 이야기하는 거고 그 방식은 어떤 방식인가를 또 꾸며주는데 그 방식을 봤더니 이런 방식이야. S가 없으니까 그 방식은 보니까 자, 십 년 전에는 결코 가능하지 못한 방식. 그러니까 각각의 독특한 고유한 환자에 따라서 이해하는 것을 증진시켰다는 거죠. 그게 뭐다? 어떤 적절한 테크놀로지, 기술이고 그게 고급스러운 뜻이겠죠. 자, 그래서 이 글은 뭐냐면 자, lack of the advanced tool foster a change we understand the patient. 이 말은 이렇게 어떤 발전된 도구의 부족이라는 것은 환자를 이해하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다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글을 갖다가 쓰면 자, today's physicians are introducing appropriate techniques. 자, 오늘날의 어떤 의사들은 적절한 어떤 기술을 갖다 도입하고 있다는 거죠. 왜? To understand the patient as unique individual. 자, 환자들을 뭘로 보는가? 환자가 뭐죠? 독특한 개인의 고유한 개인으로서 이해하기 위해서. 그래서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전치사 as가 여기 나왔다는 거지. 여기서 as가 너무너무 중요하죠. as가. 그렇지, 본다? 이렇게. 환자를 뭘로 보는 거야? 환자가 어떤 고유한 개인으로서 이해하는데 증진시키는 방식이 뭐다? 적당한 기술이겠죠. 적당한 기술, 맞는 기술이 되겠어요.